내 쪽에 이도바이.
여기 보급 두 개 떨어졌으니까 자기장이 일로 안 잡히는구나. 희한하네.
바카스 냄새 나잖아. 아, 미안해 냄새. AR 필요하신 분
나. 근데 너랑 나랑 멀잖아.
저한테 오세요. 내가 데리러 갈게요. 여기 템 다 있다. 여기에 M16 있어.
오케이. 야, 차 소리! 일로 와라. 아니다, 그냥 간다. 야, 선준 이거 하나 먹어라.
여기한테
그때의 나, 그때의.
여기 안에 들어가면 2층 베란다.
어디?
그 옥상 아니 저 옆에 올라가는 데 있잖아.
여기?
그 문 열고 올라가는 데 지붕으로.
그때의. 오케이, 확인.
그리고 거기에 대탄도 있고 개조템 있을 거야.
다 있어, 나머지. 난 끝. 101.
101? 그거 3층 집 안 털었을걸?
지금 터는 중. 아무것도 없습니다.
뭐야? 뭐야,
차 저거 그 아까 우리 한타 할 때 있던 그쪽에 있던 차냐?
어, 그거야.
아, 우리가 좀 실컷 때렸나 보네, 차를.
야, 앞에 사람, 쉘터 쪽. 70. 나무 뒤.
70, 나무 뒤.
내가 쳐다보는 정면 나무.
찾고 있긴 한데 아직 안 보임. 아, 저거 일뚝이냐, 걔?
이뚝.
저거 아닌데, 그러면.
이건 내가 딱, 내 바로 앞에 나무인데, 이거? 길 건너.
들어봐.
한 여기? 각 벌려봐, 오토바이.
하고 있어.
지금 나 충분히 벌려져 있지 않냐? 근데 안 보인다, 얘가.
거기서 안 보일걸?
건넌다, 씨발 새끼.
얘 나 봤거든? 나 엎드려.
얘네면은 한 명이 아니야?
아, 얘 나 봤다고. 얘 한 명 봤어, 일단.
지금도 안 보여.
아, 이 나무 뒤에 있었어.
씨발, 저것도 종소리 난다. 저기 멀리 있는 거 보인다. 싸우는 애들.
나무 뒤에 없다는 거지. 일어선다며.
나 지금 안 보이는데? 엎드려 있는 건 확인이 안 되지만. 여기까지 왔는데 안 보이는 건 뭐 없는 거 아닌가? 지금 65 저기 쉘터 입구 쪽에서 애들 싸웠고 싸움 끝났어.
가야 되는 우리.
아, 뛴다, 얘 뛴다, 뛴다. 있잖아. 기절, 기절.
기절이면 저기 쉘터 쪽 저 입구 쪽인갑다.
아직 마무리 안 했어, 그냥. 보라고.
간다. 지금 여기 55 돌 뒤.
아, 이 방향. 온다, 온다.
붙는 중. 보고 있지?
우리 안 가도 돼?
얘만 닦고 가도 될 듯? 오토바이 쏴도 되냐?
나무 뒤.
얘 삼뚝인데?
아, 삼뚝이네.
더 온다, 더 붙는다, 더 붙는다.
지금 나 각 나오는데.
쏴, 쏴, 쏴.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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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나 먼저 갈게.
앙삼뚝 개몬데!
파밍하고 와. 나 천천히 가고.
개새끼야, 내가 먼저 간다, 개새끼야. 8배는 내가, 어차피 나 못 껴, 8배. 와서, 아니, 낄 수 있어, 미안.
나 4배 있어. 5탄만 좀 줘봐.
여기 5탄 100발인데 내 가방에 없어요.
내가
카고팔도 있다, 청구라.
나 카고팔이야.
그럼 내가 써야지, 또.
50초.
근데 야, 다시야 저거 다 터져가는데 괜찮겠노? 아, 자, 3토바이도 있더라.
어, 도로에 있어.
저건 2토바이 좀 타줄래?
나?
아, 너 멀리 갔구나.
어, 나 지금 아예 근데 나 저기 다시아인가 뭔가 보인다. 나 저거 타고 가.
뭐해, 이거 타.
너네 그 두 개 타고 가.
저 2토바이 타자. 안전하게.
여기 다시아 있어.
일단 살짝 올라가 보자. 저 있다. 다시아 쪽에 오토바이. 어디로 갔고? 그 어디지? 여기 노란 집 1층짜리인데 괜찮아?
일단 그냥 입만 하는 거지. 아, 다음 거 보고 들어가, 다음 거.
저 아파트랑 포커싱 좀 많이 당할 듯.
아니면 여기 가자, 여기.
오케이, 거기.
너네 지금 오토바이야?
여기 차고집이다잉.
없나봐. 안 쏘는 거 보면.
아,
나도 보급이야, 지금.
이게 아무도 없는데? 이거 먹고 가? 아니면 그냥 가?
먹긴 좀 위험하지 않을까? 위치가 좀 그런데.
애들이 없어. 우리 충분하냐, 총?
나는, 만족. 템 개만족.
그래, 바꿨네. 이거 저 먹으러 갔으면 나 뒤질 뻔했다.
저기 다시 한 대 더 있어, 여기. 40방향.
가깝,
아, 이거 자기장, 씨발. 저 건물 붙어?
있어, 사람?
없는 것 같아. 아, 있다, 있다, 있다.
있는지 없는지 몰라서.
뒤쪽에 있어. 아, 뒤쪽에. 누가 뛰었어.
보급 대기 하나, 쟤.
고라니였어, 고라니. 집에 붙을 수도 있어, 이거.
그럼 우린 자기장 이쪽에서 맴돌자. 핑 쪽. 이따가.
오른쪽으로 간다, 그럼.
정훈, 너 쪽 방향 집도 있다. 두 명 일단 보인다.
저기.
너 째는 거 같은데?
저기 있어, 있어.
한 대.
2층에 있었어?
아니, 1층 바깥에. 덤프트럭 뒤.
아, 오케이, 확인.
한 대 더. 다른 애. 총 3명. 담벼락에 한 명 붙었고.
이거 이렇게 뭔가 뚝뚝 끊겨서 보이는 것 같지?
3명이서 돌아가면서 한 대씩 맞네.
뛰는데?
뭐야.
야, 얘네 아예 뛰는 것 같은데?
뛴다.
걔는 빠지는 것 같아.
둘 다 뛴다.
보급 쪽으로 갔어, 한 명.
근데 지금 우리가 가려는 방향 쪽도.
한 대! 걔 붙었다.
쟤네 저기 갔다. 255발.
근데 이거 내가 핑 찍어놓은 쪽에서도 만날 거야, 아마. 주유소 쪽에서 사운드 났거든. 엄마?
아까 걔네.
화날 수 있어.
한 대.
여긴 클리어인가?
저기, 길 건너에 다시 하세요, 저 있다.
아니, 안 클리어야. 여기 주유소 쪽 사운드 났어.
길 건너.
어. 뒤도 봐야 돼. 길 건너갔으면 우리 뒤가 클리어고,
길 건너에서 쏜다.
강 건넜네. 아니, 다른 애들인가? 저기 보인다.
야, 여기 앞에 있다, 있다, 있다. 어, 있어, 있어.
290 치코리.
350, 350.
290 치코리. 350?
두 명인가, 세 명인가?
차 한 대 내려온다.
아, 야, 우리랑 같은 라인?
얘네 싸운다.
아, 확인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한 명 더 있어. 355 나무 뒤.
야, 3뚝 한 대, 대가리 한 대. 삼뚝 한 대, 대가리 한 대.
이 새끼 절대 안 내밀겠지?
하나 대 킬 떴고. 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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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몸 안 돼. 나이스. 야, 이거 시간 별로 없어, 우리. 이거 따개비를 먹던지 해야 돼.
이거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, 건너야 될 것 같은데?
일단 건너편에 있는 거 하나 더 킬.
건너편 다시 한 명 탔고.
건너편 존나 많네. 위에도 있네.
그러니까.
쟤 지금 후들겨 맞는 중이야. 지금 정신 없을 거야.
이거 지금 빨리 건너야 될 것 같은데, 그냥?
저기 지금 한 명 아니면 두 명 남았어, 건너편에.
건너는 게 아니라 나 두 명 봤었는데, 건너편 아까. 따개비에
건너편 보인다.
나 세 명, 나 세 명.
한 대. 3쪽짜리 300.
말을 해주고 쏘지. 300?
능선 쪽. 위에 있다. 확 위에.
건널 거야, 자기장?
나는 건널라.
자기장 랜덤이니까.
밑에서 얘네 뒤치기 해도 될 것 같은데, 나는? 너네랑 싸울 때나 뭐.
차 소리.
아, 여기 바로 앞에 마을에도 있었으니까 일로 올 거야, 일로. S방향.
쏜다.
쏜다, 건너편에.
정면에 쏜다. 너 쏘는 애 기절.
오케이.
내가 여기 올라갈게. 일단 나 죽는다 치고 생각해.
가봐. 쟤네 양각인 것 같은데, 지금 선준이 쏘던 애들?
우리 뒤에서 올 텐데 이거 왜 안 오냐? 아, 저 걸리는구나. 저기 있겠다.
295에 3명. 한 명 기절.
바로 킬. 야, 그리고 내 쪽에 3명 있어, 3명.
그리고, 너 라인에 한 명. 아, 한 대.
이거 내가 저격해줄게.
지금 능선 가렸어, 우리.
너 자리에서 딱 보일 텐데.
지금 나무 때문에 안 보여.
한 명 더 기절.
오케이, 잠깐만.
그리고 지금 로족쯤인가? 아, 저 보인다. 210 선준.
어, 봤어.
하나 기절. 야, 너네 내 바위 앞에 못 봐주냐?
잠깐만, 지금 우리 싸우는 중. 한 명 기절. 어디 봐달라고?
바위, 내 앞, 내가 지금 보고 있는 방향. 너네 각에서 같은데?
아, 잠깐만. 바위?
어.
야, 우리 S190 바로 앞에 집.
잠깐, 우리가 지금 양각 잡혔어. 너가 걔 닦아줘야 될 것 같은데?
이거, 아니, 나 지금 2대1이야, 지금.
니가 닦아야 돼. 무조건, 무조건 닦아야 돼. 우리는 지금 몇 대 몇인지 모르겠어. 이거 존나 많아.
아, 씨발, 로족에서도 물로 뛰어들었다.
이 바로 앞에 200집에도 있거든. 내가 얘네 정리할게.
얘 뺀다. 반대쪽으로 뺀다. 얘 싸운다. 야, 너네, 내가 봐줄게, 저거. 너네 뒤쪽.
230.
언덕에서 고라니, 바위.
야, 선호 다 붙었다.
뛰는 거 하나 기절.
하나 킬, 바로 킬.
킬, 킬, 끝.
니한테 다.
좆될 뻔했네. 그리고 성훈이 라인 한 명이랑 두 명인가?
한 명 아니야, 한 명 아니야, 한 명.
그리고 물속에, 아, 물속에도 있는데?
울소 어디 쪽에 있냐?
아, 물속 몰라. 아까 전에 들어가서 그냥 들어가. 들어가서 정훈이 쪽 닦아줘야 돼.
야, 너네 조심해. 너네 조심해라. 나 폭 던진다, 얘네, 나한테. 나 죽.
이 새끼들 왜 물속에 들어가서 안 보이지? 정훈 좀만 버텨.
지금 바위 쪽에 두 명인가 붙고, 니네 왼쪽 능선에 있을 거야. 한 세 명. 그 총소리 나는데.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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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 Last 위에. 기절, 기절, 기절.
야, 여기 다 바위, 바위.
와, 어그 존나 좋다.
조심.
쟤 기어가는 쪽에 팀이 있겠지?
아니야, 아니야, 바위, 바위. 나 바위 하나.
바위?
나무, 나무, 나무.
두 명, 바위 두 명.
나무.
기절, 기절.
오케이, 오케이. 라스트 둘이다. 아, 셋이다, 아직.
어, 얘네 바위 둘, 바위 둘.
바위? 어느 바위지?
어느 바위 말하는 거야?
하나 기절, 하나 기절, 하나
아,
아, 봤다.
기절.
사운드 들린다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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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니 쪽 갔어, 이종우. 쏴.
킬.
나이또! 저게 우리한테 하나도 안 보이는 바위였어. 움푹 들어가 있어서.
아, 바위가 존나 많았어. 나는 내 앞에 바위 있어.
얘네 세 명이었어, 세 명.